그러면 이제 그렇게 알아차렸잖아요. 그러면은 알아차리면 끝인가? 알아차리면 끝인가요? 알아차리면 끝이 아닙니다. 알아차리면 끝이 아니에요. 알아차린다면 그 다음 뭘 해야 되냐? 뭘 해야 될까요? 내가 내 마음들을 알아차린 다음에 그 다음엔 뭘 해야 될까? 그 다음에는 정화를 해야 합니다. 정화. 정화는 뭔가? 정화는 뭡니까? 이게 하나하나 풀어서 하는 방송은 없죠. 그냥 정화는 내 안에 뭐 안 좋은 기억이나 이런 것들을 없애는 거예요. 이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단순하게. 정화는 내 안에 안 좋은 믿음이나 기억들을 없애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게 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뭐 이런 식의 말들을 좀 들었던 것 같은데, 이걸 좀 풀어서 얘기를 하면은 내 안에 관념이나 믿음을 전환하는 거. 쉽게 말하면 그냥 쉽게 바꾸는 것. 바꾸는 것이에요. 바꾸는 것. 이게 더 와닿지 않나. 그러니까 막 없애버린다, 뭐 제거한다 이런 표현보다 이게 더 와닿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관념이나 믿음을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번, 뭘 해야 하는지 아는데 안 움직일 때, 이럴 때 있잖아요. 뭐 내가 또 뭔가를 하면 실망하거나 상처받을 거야. 이런 믿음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는 전과 다르지 않을까. 내가 마음 공부도 하고 나를 전보다 더 좋아하기 시작했고 나를 알아가기 시작했잖아. 뭐냐면은 씨앗을 심는 거예요. 씨앗을 심는 것이다. 어떤 씨앗이요? 변화와 사랑의 씨앗. 변화와 사랑의 씨앗을 심는 것이다. 변화와 사랑. 변화는 한순간에 찾아오지 않거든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뭐 바뀌려고 해도 잘 안 바뀌잖아요. 하루아침에 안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씨앗을 심어야 돼요. 어느 정도 내가 약간은 솔깃할 수 있는 어떤 메시지를 줘야 돼요. 근데 아니야, 전과 달라. 나 이제 마음 공부도 했고 날 사랑하기 시작했으니까 다를 거야. 단정 지으면 안 돼요. 단정 지으면 안 됩니다. 왜 안 됩니까? 마음속에서 저항이 올라와요. 어떤 저항이 올라옵니까? 야, 그깟 마음 공부 조금만 한다고 달라지겠어? 야, 뭐 달라지는 거 없어. 괜히 기대하지 마. 괜히 기대했다 또 실망할 거야. 또 상처받을 거야. 이런 마음이 올라옵니다. 단정을 지으면. 근데 그냥 내 기존의 믿음에 대한 사랑의 씨앗, 변화의 씨앗을 심으면은 내 내면에서 자동으로 기존과는 상반된 어떤 믿음들과 마음들을 조금 조금씩 갖기 시작해요. 그러게 내가 여태까지는 계속 상처를 받았고 계속 실패를 했지만 세상 사람들을 보다 보면은 여러 가지 도전을 하면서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랑 나랑 그렇게 다른 사람일까? 나는 못할까? 나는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는 사람일까? 내가 어느 순간 마음을 닫아서 그런 건 아닐까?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갖고 다시 하는 게 너무 힘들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뭔가 하다 보면은 할 수 있지도 않을까? 이런 거. 가능성, 가능성. 0.0001%의 가능성이라도 생각하는 거. 그거를 스스로한테 심는 거예요. 변화의 씨앗. 그러면은 변화가 시작됩니다.
엄청 거창한 뭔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호포? 좋아요. 좋아요. 뭐 호포 미안합니다. 용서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뭐 좋아요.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단순히 호포만 반복한다고 마음이 정화되기보다는 물론 도움이 많이 됐는데 정말 깊은 정화는 내 마음 속에서 내면의 의식이 달라질 때 왔던 것 같아요. 내 의식이. 원래 나 자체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관념들을 흔들어 줄 필요가 있어요. 뭔가 되게 뿌리 깊게 딱 박힌 관념들을 흔들어야 돼요. 야, 그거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 야, 또 도전하면 실패한다는 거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 그 또 도전하면 상처받는다는 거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 너 다시는 못 일어난다는 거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 라고 흔들어내야 돼요. 흔드는 뭔가 말 한마디. 저는 그게 되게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왜냐면은 호포는 막 1시간, 2시간 막 이렇게 막 10,000번씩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정말 뭔가 내 마음에 꽂히는 어떤 변화의 씨앗 하나는 진짜 한 1분만 해도 내 마음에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아, 이것 때문에 그랬구나, 저것 때문에 그랬구나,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렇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이 씨앗을 잘 심어내서 하면은 어떻게 되냐, 어떤 생각이 드냐, 한번 다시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한번 해볼까, 다시 그냥 해볼까, 다시 한번 해볼까. 스스로 마음에서 올라온다 이거죠. 한번 해볼까. 그러면 움직이게 됩니다. 근데 뭐 물론 그렇게 막 마음의 저항이 심하지 않은 건 그냥 해도 돼요. 그냥 하고 하면서 어떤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데 막 버겁나 뭐 알아봐 주면 좋은 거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여러분의 삶에서 좀 큰 것들, 좀 하기가 잘 안 되더라, 이건 되게 힘들더라, 뭐 호포를 하고 정화를 하고 뭐 이런저런 노력을 하고 심상화를 하고 해도 잘 안 되더라 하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좋더라. 뭔가 좀 깊은 과거의 기억이나 감정들과 연결이 돼 있을 수 있다. 연결이. 그래서 잘 안 되는 걸 수 있다라는 거죠. 좋죠, 이거. 변화의 씨앗이라는 표현 자체 좋죠. 방금 즉흥적으로 생각해낸 겁니다. 변화의 씨앗. 씨앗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부모들한테 수업할 때도 씨앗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씨앗, 마음에다 씨앗을 심어라. 원래는 의심의 싹이라고 했거든요. 의심의 씨앗. 어떤 의심이냐? 나쁜 생각에 대한 의심. 그러니까 왜냐면은 아니 우리는 원래부터 의심을 잘하잖아요. 어차피 의심을 잘하고 어차피 믿지 못한다면은 그럼 의심을 해라. 어떤 걸 의심하냐? 네 안에 있는 나쁜 생각을 의심해라. 그래서 의심의 씨앗이라고 했는데 변화의 씨앗이라는 말이 더 따뜻한 것 같아서 좀 방금 바꿔봤습니다. 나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라고 하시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물음표만 붙여도 마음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나도 할 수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세상을 보다 보면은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만 뭔가를 하는 것 같지 않던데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진짜 못할까? 진짜 못할까? 진짜 하늘에 맹세하고 진짜 못하나? 내가 지금 못한다고 하는 거 진짜 못하나? 나 그거 진짜 못하는 사람인가? 물어보면은 보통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서워, 힘들어, 자신은 없어, 할 수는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어, 뭐 여러 가지 감정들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줄까요? 뭘 해야 하는지 아는데 몸이 안 움직일 때 어떻게 하라고요? 잘 안 돼요? 어떻게 하라고요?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는 거죠. 나를 들여다보는 거죠. 왜 그런지 알아야 되니까. 이제 들여다보면은 뭐가 있겠죠? 아, 이 마음 때문이었구나 하면은 그 마음을 깊이 알아주고 품어주는 거죠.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하고 충분히 알아주고 이해하고 품어주고 보듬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아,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을 하더라. 어떻게 한다? 변화의 씨앗을 심어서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을 한다. 그럼 어떻게 된다? 내 삶이 달라지더라.